여러분, 기도를 할 때 조직을 갖춰서 기도를 해야 됩니다. 요새 집에서 혼자 예배 드리는 분들 되게 많고 혼자서 신앙생활 하시려고 하는 분들 많으신데 굉장히 위험합니다. 굉장히 위험하고 진짜 어떻게 보면 택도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우리의 대적인 마귀들은 조직을 갖춰서 우리를 공격한다는 걸 꼭 아셨으면 좋겠어요. 1대1로 붙어도 쉽지 않습니다. 영적으로 얘기하면 우리의 만약에 영적인 수준이 소위라고 생각하면 그쪽 세력은 우리랑 1대1로 붙는다고 하더라도 계급이 높은 대령을 보내요. 그러면 소위하고 대령이랑 붙으면 우리가 이기기가 쉽지 않잖아요. 근데 더 중요한 건 얘네들은 조직이 떼로 덤빈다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내가 나는 그냥 집에서 온라인 예배 드리면서 그냥 혼자서 이렇게 기도의 동역자 없이 나는 그냥 신앙생활 잘 해볼래. 네, 한마디로 정말 죽기 딱 좋은 상황입니다. 마치 그거는 정글에서 어떤 조랑말 하나가 내가 요리 피하고 조리 피해서 진짜 이렇게 잘 평생 잘 살아보겠다는 계획을 가진 거랑 똑같아요. 반드시 위기를 겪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다니엘 기도회 강사로 서면서 혼자 섰겠습니까, 여기를? 지금 여기 중보기도팀도 들어와 있고 수많은 기도의 용사들이 제가 메시지로 다 이제 오늘 기도해달라고 해서 수많은 용사들이 지금 기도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앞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거죠. 인생은 영적 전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주제를 놓고 기도를 할 때 그런 생각을 해보셨을 거예요. 나는 왜 기도하는데 왜 기도가 안 이루어질까? 그 원리에 대해서 방금 말씀을 드렸죠. 그거는 상대방이 마귀가 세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이걸 뚫고 들어가려면 우리도 팀을 꾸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무슨 뭐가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 같이 뭐 구역이든 아니면 셀이든 여러분들이랑 같이 하는 동역하는 어떤 하여튼 조직에 들어가야 돼요. 어디에 속해야 돼요. 네, 뭐 교회 전도사님이든 동역자들한테 얘기해서 제가 오늘 이런 일이 있으니까 꼭 기도해 주세요. 그러면 뚫을 수 있어요.